안녕하세요. 태서전기입니다. 요 다이얼 부분이 뻑뻑해지는 게 느껴지시거나 잘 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이 경우에는 요 X 이제 핸들 고무바 부분이랑 요 다이얼 부분이랑 밀착이 됐을 경우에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. 이 경우에는 동봉됐던 육각 래치 중에 중간 사이즈가 있습니다. 중간 사이즈에서 요 밑에 있는 나사, 육각 나사를 살짝 풀어주세요. 살짝 풀어주시게 되면 이 바가 움직이게 됩니다. 움직이셨을 때 이 부분을 살짝 이런 식으로, 이걸 원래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요걸 살짝 이런 식으로 내려주면 요 간격이 벌어집니다. 요 간격을 조금 떨어뜨리신 다음에 다시 잠가 주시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요 간섭이 없어지고 엑셀 다이얼이 잘 부드럽게 돌아가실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이는 하지 마시고 요 간섭이 좀 덜해지실 때까지만 살짝 내려주시게 되면 해결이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